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서입니다. 오늘은 성채원님의 구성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 채원님께서는 다꾸랜박을 사만원치 구매를 해주셔서 제가 덤이랑 물품값을 포함해서 육만원치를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원래 삼만원 이상부터 영상을 찍어드렸는데 지금은 오만원 이상부터 영상 요청을 따로 해주셔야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고요. 바뀐 지 얼마 안 돼서 모르시고 신청을 하신 것 같은데 무튼 영상 요청은 오만원 이상부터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쿠폰이랑 또 먹거리랑 해가지고 같이 한번 준비를 해보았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채원님의 구성 영상을 하나씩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가장 먼저 보여드릴 거는 요거는 제가 소소하게 생일 선물로 준비한 소봉투예요. 요거는 새로 나온 신상 곰냥이 소봉투고요. 요런 소봉투는 그 랜박 금액을 치지 않고 소소하게 성, 생일 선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다꾸랜박 사만원치의 물품이고요. 일단 먼저 요거는 요청해주셨던 그거 야구베어 떡메 한 세트랑 모찌, 타코야키 떡메, 자동차 삐 떡메, 토미 축구상자 떡메랑 버섯두부 떡메, 종합 뽀시래기 종합과자 떡메랑 떡메는 마지막으로 과자나라 여운형 떡메에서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고요. 인스는 과자나라 여운형 인스 한 세트, 뽀시래기, 마카롱 인스, 아기곰 유치원 일상 인스, 소풍을 떠나요 인스, 그거 하트 두부 인스랑 우체부 두부 인스, 직업아이들 인스랑 요거는 하나씩 떨어지는 이구 도무송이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도무송이에요. 놀이공원 이구 도무송 한 세트랑 그리고 딸기 당고까미, 바나나 당고까미, 유치원 도무송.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거는 다 도무송이에요. 디저트냥 도무송이랑 여운양 체리케이크, 여운양 파르페, 케이크 모찌, 블루나이트 모찌, 모찌 감귤농장, 그리고 자동차 모찌, 농부삐 도무송, 물총삐, 뽀시래기 딸기잼, 뽀시래기 빵바구니, 까미로 도무송 해가지고 총 이렇게 채원님께서 구매해주신 다꾸랜박 사만원치의 물품이고요. 요거를 이렇게 세워주고 이렇게 채원님께서 구매해주신 다꾸랜박 사만원치의 물품이었습니다. 구매해주신 채원님께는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생일 정말 축하드립니다. 구매하실 분들은 설명 참고를 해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안녕.